랄랄랄랄랄라 오다.
랄랄랄랄랄라. 재밌네. 끝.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다비치와 함께 보드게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네. 네.
다비치 오늘은 어떤 게임을 준비하셨어요?
바로 초밥왕입니다.
이 초밥왕 게임을 특별히
오늘 그 게임을 설명해 드리려고 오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초밥왕 게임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네.
먼저 게임의 규칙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볼까 봐요. 그쵸?
네.
그러면 초밥왕 게임이니까 초밥이 제일 중요하겠죠?
네.
네, 카드 게임이고요. 초밥 카드가 여러 가지인데 우선 회전 초밥집 다녀오신 분 저요.
저요!
여러분도 회전 초밥집 다녀오셨나요?
네!
네, 다비치는 회전 초밥집에 가면 꼭 먹는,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초밥이 있는데 무엇일까요?
나 계란 초밥.
네, 계란 초밥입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예쁘게 생겼죠?
귀엽게 생겼죠?
네, 이 계란 초밥 옆에 점수가 써 있어요. 방송 사고입니까?
아니요.
엉덩이가 보여?
1점입니다.
1점 카드입니다. 자, 그러면 2점짜리 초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이 초밥 이름은 뭐죠?
해삼 초밥.
연어 초밥.
연어 초밥.
오다빛, 글자를 좀 보세요.
네. 네.
글자 보고 읽으세요. 무슨 초밥? 연어 초밥.
연어 초밥.
연어 초밥. 연어 초밥은 몇 점?
네. 연어 초밥은 2점이 2점, 2점, 2점이 2점.
2점입니다. 2점. 그러면 3점 초밥. 자, 3점 초밥 이름 뭐죠?
무, 오징어 초밥.
오징어 초밥은 몇 점?
3점!
네, 3점입니다. 지금 보면 카드들이 다 점수가 써 있어요.
3점이 진짜 좋은 거. 네.
그래서 내가 나중에 우리가 이제 카드를 모을 건데 내가 모은 카드의 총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네. 네.
자, 초밥 카드는 이렇게 점수가 되어져 있고요.
내가 이게.
네, 그 다음에 새우튀김 카드를 다비치가 소개해 주겠어요.
네. 새우튀김은 이렇게 새우튀김 카드가 두 장이 있으면은 여기 5점으로 됩니다.
보여주세요.
네.
네, 새우튀김 곱하기 몇?
5점. 2는 5.
2는 5, 그죠? 다비치 이거를 보여줄 때 좀 제대로 보여줘.
5점입니다.
그렇게 보여주지 말고.
알았어.
엄마가 들을게. 네가 설명해.
알았어.
새우튀김 곱하기 2는
5입니다.
5입니다. 그럼 새우튀김 카드를 2개 모으면 몇 점이라는 거예요?
5점이요, 5점.
근데 만약에 한 점이면 어떻게 해요?
5점.
한 장이면?
한 장이면은
몇 점이에요?
빵점.
빵점입니다. 네.
아무것도 없는 빵점. 아!
그러면 꼭 두 장을 모아야 되는군요.
네.
네. 그리고 또 생선회가 있어요. 자, 생선회 곱하기 몇?
생선회는 3은
3은 몇 점?
10점입니다.
10점입니다. 그럼 이거 몇 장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몇 장 모으냐면은 3, 3개, 3개.
3장, 3장. 그죠? 3장을 모아야 10점입니다. 근데 만약에 2장이나 1장을 모았으면 몇 점이죠?
네! 빵점, 빵점, 빵점!
빵점입니다. 네, 여러분 주의하셔서 카드를 모으셔야 됩니다.
네, 생각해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맞아요. 만두 카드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만두 카드는 이렇게 밑에 숫자가 있습니다. 네.
이 숫자의 뜻이 뭔데요?
이렇게 이게 한 점 모으면은 1점, 4, 4개 모으면은 6점,
아니죠. 뭐 하시는 거예요?
미안해요.
한 장 모으면, 두 장 모으면, 세 장 모으면,
1점, 3점, 3점, 1점,
왜 그래? 한 장 모으면, 이 두 장 모으면 3점, 세 장 모으면 6점, 네 장 모으면 10점, 다섯 장 모으면, 다시 해보겠습니다.
점, 6점, 10점, 15점,
다시 커트할 거야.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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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편지.
자, 하.
<laughs>
자, 한 장 모으면, 두 장 모으면, 세 장 모으면, 네 장 모으면, 다섯 장 모으면 되시겠습니다.
1점, 3점, 6점, 10점, 15점.
자, 그럼 몇 장을 모아야 좋은 거예요?
네. 15장이요.
15장이요?
아니요.
15점이 몇 장이라고 그랬어? 5장. 5장.
다섯 장이 제일 좋은 겁니다.
네, 제일 좋은 거예요. 그리고 도돈, 도돈, 도돈 카드가 있어요.
네.
근데 왜 김밥 위에 김밥 숫자가 다 다른 거죠?
네. 이렇게 김밥, 카드 위에 숫자가 더 많은 사람이 이렇게 밑에 있는 6점을 가집니다. 네. 카드, 김밥 카드가 접으면은 이렇게 3점을 얻습니다.
무슨 말이지?
어머나.
자, 김밥 카드 위에 나중에 카드를 내가 모은 카드를 다 오픈했을 때 카드가 이 위에 숫자를 다 더해요.
다시 해줘.
다 더하는 거 맞죠?
네.
네, 다 더해서 더 많은 더한 숫자를 가진 사람이 점수를 얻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맨 밑에 가장 많은 카드를 가진 사람은 6점, 그거보다 적은 사람은 3점 이렇게 점수를 갖게 됩니다.
네. 3점. 3점. 네.
근데 여기서 이런 카드들을 모았는데 특별 찬스 카드 2장이 있어요.
네.
어떤 카드죠, 오답이?
네. 고추미. 자, 고추미.
고추냉이, 그리고
네. 젓가락입니다.
고추냉이와 젓가락 카드가 있죠. 네, 고추냉이와 젓가락 카드는 찬스 카드예요.
젓가락은 내가 들어줘.
네, 찬스 카드인데 내가 만약에 고추냉이 카드를 받았다, 하고 싶다 그러면 고추냉이 카드를 먼저 갖고 고추냉이 보면 다음 초밥 곱하기 3 되어 있는데 다음 초밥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초밥을
주면서 곱하기가 되는 거예요. 다음 초밥 곱하기 3 이렇게. 그럼 얘는 3점이잖아요, 답이.
네.
아, 2점이군요. 2점이잖아요, 답이. 그럼 여기다 고추냉이를 올리면 몇 점이 되는 거죠?
네. 5점.
2, 3은 2가 3개.
2, 3, 2가 3개. 뭐였더라?
6.
6입니다.
2가 3개면 6이죠.
6점. 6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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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점.
그래서 6점. 6점을 갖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젓가락 카드 사용을 얘기해 주세요.
네, 젓가락 카드는 먼저 젓가락을 내놓고 그 다음 판에서 젓가락이라고 소리 질러서 이런 카드들 두 개를 놓습니다.
내려놓고 싶은 카드 두 개를 내려놓는 거지.
네.
오케이?
네.
다비치 이거 막 2 곱하기 3, 3 곱하기 3 이런 게 나오니까 수학을 해야 되겠지. 수학 안 하면은 이것도 못해, 유튜브도. 근데 지금 더하기 하고 있잖아. 어떡해?
놀질 뻔했어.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자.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다비TV에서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 여러분. 자, 이제 윙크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어떻게 윙크 속으로 들어가요? 자, 이게 윙크라는 건데 지금 흉내를 내고 있다면서 이렇게 가고 있다.